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되지? 뒤로 살짝 빠지라고 하지 않았나?
뒤가 여기야? 근데?
아니 아니야. 근데 여기 시야가 다 걸려있거든요. 지금 미니맵 보면? 해야 되지?
시야에 안 걸리게.
어, 어, 시야 돌린다. 일단 여기 앞에 한 명이 서 있거든. 저기 가, 가거든요. 저기 앞에?
어. 해변 파티를 떠날 때까지 기다리라네.
근데 그래, 일단 기다리자. 지금이다.
어, 민욱이 집 좋은데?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지금 지금. 개잘함 개잘함.
Good. 그래도 빠져나왔어요.
어, 진짜 그 나홀로 집에 집 털러 가는 그 <laughs>
아, 근데 우리 무기가 없이 다녀야 되는구나. 일단 지금은.
잠시만요.
정찰해보고 잠수함으로 돌아가서 계획을 세워보재.
살짝 빼야돼. 살짝 빼야돼. 앞에 뭐 있다. 어, 깜짝이야. 레이더성이 보이는 부채꼴 모양 엘루비오의 기지 입구로 몰래 잠입하십시오. 와, 맵 봐봐. 이에스씨 눌러서. 와, 이거 실화냐?
지금까지 안 들키고 가라는 거지?
어, 이거 어려운데 습격이?
난이도가 좀 높네요.
어, 많이 높은데요 이거 생각보다? 걸어서 가야겠네. 차 타고 가면 무조건 걸릴 거 아니야.
어.
아니면 대놓고 한번 갈까요? 차 타고?
너무 걸릴 것 같은데요?
경비 근처에서 너무 가깝게 운전하면 발각될 확률이 증가합니다. 어, 그러면 이거 운전해도 된다? 아, 아 김작할 뭐해!
아, 운전해? 아, 뭐야, 들키면 어떡해.
아, 아!
어?
맞는 건 왜 내가 <laughs> 맞아, 씨.
근데 아까 왜 걸린 거야? 민욱이? 걸릴 만한 그게 아니었는데?
그 뒤에서 한 명 왔어. 걸어왔음. 일단 앞에 두고 오거든? 숨어, 숨어, 숨어. 이 숨는 키 뭐더라? 여기 뒤에?
큐.
나 왜 Q가 안 눌리지? 아, 됐다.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자. 자, 가자, 가자, 가자.
가만히 있어, 씨.
지금이야, 지금이야. 나를 믿어, 나를 믿어.
지금, 지금 맞아?
어, 여기서 이쪽으로 가. 이쪽, 요, 요, 요. 제가 각 다 계산해놨음. 자, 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거 정확한 각으로 가면 안, 안 들키거든요? 여기? 지금 제가 가는 쪽?
와, 재밌는데, 근데? 어?
어, 피하는 거 좀 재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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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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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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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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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아, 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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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꼈어, 머리 꼈어.
아, 김두야.
<laughs> 아, 머리 꼈어, 비켜.
푸딩. 어야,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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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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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아, 뭐해, 푸딩.
아, 최민규, 아.
야, 저 걸리는 거잖아, 야. 야, 야.
<laughs>
음, 뭐 진행됐나요, 혹시?
네, 통신탑으로 가야 돼요.
어, 그냥 우리 일로 갈게, 그냥. 우리 통신탑 오히려 앞이야. 아, 우리가 더 먼저 오겠, 먼저 가겠는데? 뭐야, 우리 루트가 더 꿀인데? 민우가?
저걸 어떻게 안 들키고 올라가?
이렇게 우리 올라가고 있어, 지금. 나 지하로 가볼까? 아씨, 나도 올라가네.
거기 아니야, 멍청이들아. 여기야.
여기 맞아.
어, 거기야?
응. 아, 뭐야?
해킹해. 좋아.
아유, 리더, 리더라는.
계, 계획대로야, 역시. 해킹해.
님들 왜 이렇게 느려요? <laughs>
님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감?
아니 쉬운데? 그냥 나 그냥 대놓고 그냥 옆에 저거 부채꼴만 피하면서 그냥 달리고 있어 쭉.
잘하는 척 재수없네.
네.
개뎀도 못하고 다른 게임 다 못하면서.
기다릴게. 기다릴게 딩두. 하나, 하나 더 가야 되는데? 이거 가도 되냐?
자물쇠를 부술 만한 게 있다는데요?
부두, 부두, 부두를 수색하래.
여기 여기 여기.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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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아 여기네.
찍어 찍어. 온다 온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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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사람 온다.
빨리 빨리 민호아 빨리 가서 찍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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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게 내가 찍게.
빨리 아무나 찍어 아무나 찍어 아무나 찍어.
아, 가로등에 가려졌어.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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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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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잠깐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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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누야 딩두야 도딩 도딩.
아!
빨리 빨리. 찍었니?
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넘어가요.
아, 산토스로 돌아가면 된대요? 내가 말 걸게. 얘가 파일럿이야.
아 예.
야, 야.
가고 있는데요? 근데 때릴값쇼?
얘 안 때려줘 안 때려줘. 뭐야? 쟤한테 말 거는 거 맞는데? 아, 됐다.
아 됐다.
어.
그거 왜 던지는 거예요?
설마 걸리겠어요? 움직여! 제발 제발 움직여 미두가. 우리 차 안 터지는데?
그러게.
가봐. <laughs>
아. 아 이걸 나 버리고 가? 아, 진짜, 진짜, 진짜 마지막 경고야. 다 태우고 가.
포크레인은 뭐야 저거. 야, 우리 태워줘 미두가. 미두가.
자, 저거 태워야 타자, 저거 타자.
자, 기다려봐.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타.
이거 이거 앞에서 살짝.
타. 아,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지금 딱이야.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지금 딱이야 가.
어, 가자, 가자.
지금 딱이야 가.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갑자기 피곤한가 보네.
어, 나 좀 잘래. 어, 잘장.
아, 개 느려 근데 이거.
아, 어.
아, 아, 안돼!
야, 야, 너 피 너무 많이 나.
<laughs>
아, 잠깐만요. 아, 아, 잠깐만.
좋아.
오케이, 좋아요.
지금이야. 내렸다? <laughs> 올렸다.
아.
내렸다. 올렸다.
야, 민욱이 뭐야?
<laughs> 내렸다.
민욱이, 민욱이 발에서 피나.
<laughs> 그 아까 삼백육십 도 나도 하지 그런 건. 여기서 착.
이번에도 지름길로 가주세요. 이거 찍어드릴게요. 이렇게.
어때?
멋없는데요? 아, 왜, 왜, 왜.
<laughs> 가자. <laughs> 진짜.
<laughs>
아, 나 진짜 개열받네. 아, 너, 너 일로 와. 저 이 자식이 아까부터.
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어?
싸우지 마. 맞추지도 못하면서. 내가 보여드.
잠깐만, 쟤 망치 들고 와, 망치 들고 와. 도망가, 두디. 야, 나 죽어.
<laughs>
What the fuck?
끝났나?
천천히 내려서 천.
피날레를 이용할 수 있대. 이제 마지막이야. 우리 시작할 수 있어.
이제 진짜, 진짜 습격이야?
어, 이제 습격이야. 진짜 리얼 습격임. 다 돈이야? 오케이, 다 돈이야? 다 사, 다 사. 헬리콥터 지원? 다 사, 다 사. 스나이퍼? 사, 사, 사. 보급품? 사, 사, 사. 어, 다 들어왔네? 뭐야, 언제 대기 타고 있었어. 시작한다?
우리 아까
와, 드디어 시작하네.
우리 한 번도 안 죽고 한번 깨볼까?
와, 우리 이렇게 잠입하는 거야? 이거 뭐야? 바닥에 깔려있는 거? 이거 뭐야? 아, 수레.
앞에 개 많아요?
하나씩 정리하고 할 거야? 아니면 스타일을 정해?
정리하고 가자. 정, 정리하고 가자.
오케이. 오, oh my god. Aim, aim, oh my, 어, aim, oh my god.
좋았고, 좋았고.
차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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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호가 타타, 타타.
야! 민우가 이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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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조심, 조심. 여기로 가, 여기로 간다고?
길 개척해, 길, 길 개척해.
여기로 간다고?
괜찮아, 괜찮아.
아, 이 차가 힘이 딸릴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나만 믿어.
이렇게 빙두 믿을게. 야, 빙두야, 믿어도 되니?
나만 믿어, 나만 믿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믿어.
해낼 수 있어, 해낼 수 있어. 가잖아, 가잖아.
오케이, 좋아. 또, 또 좋아.
이걸 가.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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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떻게 들어가? 왜 안 들어가죠? 이 열려서 참게, 열려서 참게.
리더, 리더가 경로를 절대까지.
나이스 샷.
아, 됐다.
휴.
어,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 퓨마 있던 곳 아니야?
열쇠를 찾아야 되네. 하나씩 들어가려면. 와, 이거 난이도 어렵다 이번 거.
이거 아, 가는 중, 가는 중.
내 쪽, 내 쪽. 여기 돌아서 올 수 있음. 그냥 막 들어가, 막 들어가. 덤벼, 들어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걸 왜 그냥 그걸 왜 들어가냐고. 야야야, 민호가 조심해.
아! <laughs> 아니, 미니가 안 뒤져! 아! 아! 안 좋아, 덤벼.
나,
키 떨궜다, 키 떨궜. 어, 세 명, 세 마리밖에 안 남았는데? 그거? 다 같이 중앙으로 들어가. 다 같이 중앙. 와, 우리 드디어 여기 왔어? 와. 저희가 앞에 좀 가죠?
오케이, 제가 할게요. 아, 앞에 앞에 두 대, 두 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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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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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민호가 오른쪽, 오른쪽 맡아. 아, 내가 오른쪽 맡을게. 열 수 있어, 열 수 있어, 열 수 있어. 아! 아!
뭐야 뭐야, 나가 나가 앞에 앞에 앞에.
아!
나가, 나가, 나가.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여기 좀 많다. 죽을 수도 있어 여기. 맞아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 눕힐게 다 눕힐게 다 눕힐게.
얘들아, 별로 궁금하진 않겠지만 내가 죽었어.
아 잠깐만. 다 눕혀 다 눕혀.
해 저거 먹어야 돼.
아!
아, 나 죽겠는데? 아, 나 죽었다.
민호아 너라도 가. 헬기 하나 컷했어. 너라도 가 민호가. 아 잠깐만. 아니 실화야? 다 죽었어?
어? 어?
아!
이것만
아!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아, 앞에 저거 뭐야? 헬기. 아, 헬기 몸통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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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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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해 제발 무빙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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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금이야! 아!
가자! 아, 아, 됐다. 아, 문화상품권이 심하네.
What can I get you? Some fresh O J? Coconut water?
Oh, no thanks. Really don't want to go, but life.
No.
Shit! Fuck.
I love you guys so much.
You're hardcore, Missus M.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거지 쟤는? 다 깨고 왔는데?
뭐지?
I'm gonna miss you.
쟤 뭐가 마음에 안 드나 본데요?
Bye.
Bye.
Darling, so what is it?
It's nothing now.
Hmm?
Nothing at all. It's over.
Thank you. This means a lot.
정복해오는 거였는데 별 쓸모없는 정보였나 보다.
Come on. The least we can do is offer you some champagne.
뭐야?
And I think
아니 뭐야! 진짜 쓸모없는 거네? 뭐야? 트레버 아니야? 근데 이거 보려고 진짜 다섯 시간 고생했냐? 뭐, 뭐가 좋아? 뭐가 좋긴 뭐가 좋아? <laughs> 뭐가 좋아? 뭐가 뭐가 좋아? 아!